구독해주세요. 하트뽕.
얘들아, 얘들아, 전쟁이 났대.
헉, 뭐야, 진짜?
응, 독재자 히틀러가 전 세계를 상대로 지금 전쟁을 벌이고 있다고.
맞아. 벌써 힘이 약한 유럽의 몇몇 나라들은 히틀러가 이끄는 독일에 점령당했다고.
맞아, 무서운 탱크를 이끌고 무지막지하게 쳐내려온다고.
그럼 우리가 힘이 약한 나라들을 도와주자고.
맞아, 우리가 연합군이 되어서 독일을 무찌르는 거야.
맞아. 우리도 탱크를 끌고 가서 독일군을 박살내자고.
<laughs> 아, 뭐야.
<laughs>
하지만 탱크보다 비행기가 더 중요한 공중전이라고. <laughs> 하늘을 장악해야 이길 수 있는 전쟁이라고.
맞아, 그리고 지상에선 저격수가 엄청 중요해.
<laughs> 그게 뭐야?
<laughs> 죄송, 이게 바로 스나이퍼지.
그래서 오늘은 전쟁게임 아이언 마치 가지고 왔다고.
빨리 가서 독일군 혼쭐을 내주자고.
좋았어. 그럼 바로 시작해보자고. Let's go. 자, 전쟁이 시작되었어. 이 지역을 전부 빼앗겨서 우리가 되찾아야 해.
알겠어. 자, 출발한다. 비행기가 알프스 마을을 지나가고 있어. 적기가 나타났다. 사격, 사격. 그렇지. 명사수 시방이라고.
오, 시방이 나이스. 좋았어. 우리는 진군한다.
모두 점령해버리자고.
이번엔 탱크로 나가신다. 적 탱크가 저기 있어. 맞춰, 맞춰. 폭탄이 날라온다. 빨리, 빨리. 왜 안 맞춰지냐고. Oh yeah, 적 탱크를 파괴했다. 아싸, 우리도 본때를 보여주자고.
좋아, 좋아.
전투기와 수송기를 잡아야 해.
저기 전투기 나타났다.
일단 조준, 조준, 발사!
아, 총알 날라온다.
아싸, 격추 성공! Oh yeah, nice!
오, 제군들 잘하고 있구만.
이대로라면 문제 없겠어.
이번엔 탱크로 치고 올라간다. 적 탱크 발견. 빨리 조준 발사, 발사, 발사. 그렇지.
내 비행기도 공격한다.
아싸, 탱크 격파 성공. 자, 비행기 덤벼. Oh yeah, 비행기도 격추 성공. 아이언 마치 꿀잼이구만. 꿈토이와
꿈양이.
헉, 얘들 뭐야? 비상, 비상. 적들 보병부대가 내려온다. 발사, 발사, 발사. 숫자가 너무 많아.
기관총을 계속 발사해.
오, 계속 밀려온다. 발사, 발사. Oh yeah, 모두 처치했다고. 오, 미니건이다.
오, 대박. 1초에 100발을 쏘는 미니건이라고.
우와, 모든 걸 가루로 만들어버린대.
헐, 어마무시하다.
그럼 이번엔 내가 미니건을 집차에 달고 해볼게. 저기 탱크다.
우와, 발사 속도가 장난이 아니야.
어? 탱크가 한 대 더 있다. 발사, 발사.
<laughs> 탱크도 미니건에 적수가 못 된다고!
따봉.
진격! 진격하라!
오오, 적 탱크 발견!
한 발로 격추시켜야 돼.
헉, 빗나갔다.
화력을 제대로 한 번에 가자! Oh yeah! <laughs> 어때? 아이언 마치 꿀잼! 꿈토이.
오, 이번엔 태평양 바다를 날아간다. 12시 방향 적기 발견. 날아가면서 발사. 좀 더 집중해. 예, 나이스.
두 대가 더 있다고! 방심하면 안 돼!
알겠어. 따라가면서 발사, 발사. 그렇지. 마지막 한 대도. 쭈빼기. Oh yeah. 격추 성공. 격추 성공. 다시 내륙으로 접근한다. 오버.
알았다, 오버. 내륙으로 접근한다. 숲이 많으니까 이번엔 스나이퍼로 상대하겠다, 오버. 어? 대기하고 있으니까 적이 발견됐어. 들키면 안 돼. 스나이퍼로 one shot one kill 해야 된다고. 발사! 그렇지! 역시 나의 사격 솜씨는 녹슬지 않았다고.
좋았어! 그럼 이번엔 언덕 너머에 있는 탱크를 유도탄으로 격파시켜보겠어! 적의 위치를 파악해야 돼! 저기 있다! 발사!
유도탄이니까 방향을 마음대로 할 수 있어. 그때 목표물을 잘 맞추라고.
예! 날아갔다!
야, 꿈양아, 지금 어디 가냐고!
내 폭탄! 내 폭탄!
어? 성공인데?
폭탄 위력이 세서 앞에 맞아도 터지나봐.
암튼 폭파 성공! 꿈토이! 점령해서 올라가자구!
어? 이번엔 탱크 부대가 오는데?
탱크로 나의 미니건을 막을 수 없다구!
오, 대박이다! 역시!
맞아! 역시 미니건은 최강이라구! 어? 이 차는 또 뭐야?
엄청 세게 생겼다.
로켓 런처 아니야? 이런 무기가 있으면 탱크도 한 방이지. 조준하고 빵야! <laughs> 어때 어때? 점점 무기가 좋아져서 든든하다고.
어, 뭐야? 포병이랑 탱크랑 같이 온다. 이럴 때는 미니건으로 쫙 다 쓸어주는 거지. 좋았어. 그 다음 언덕으로 넘어가자. 헉, 이번엔 인원이 엄청 많은데?
하지만 나에겐 미니건이 있다고! 먼저 보병들부터 다 죽여!
폭탄 날라온다.
아, 괜찮아! 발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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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yeah! 방어 성공! 싹 다 전멸이라고!
역시 무기는 미니건이지!
<laughs> 맞아 맞아! 미니건 짱이라고!
이번에는 제 차를 타고 가면서 탱크를 방어해보겠어!
탱크가 왜 이렇게 빨라?
차 간다! 역시 미니건이 최고야!
어? 한 대 더 오는데?
받아라, 나의 미니건!
Oh yeah! 방어 성공이다! 아이언 마치 꿀잼이다!
끙끙까까.
진격! 진격!
어? 이번엔 요새에 보초를 서고 있다. 그렇다면 나의 저격총으로 한 명씩 한 명씩 보내도록 하지. 이쪽이 아니네. 역시 저격은 헤드샷이지. 좋았어. 한 명 처치했고, 자, 그 다음 이 친구는 엉덩이에 발사. 미안 미안 친구야 미안. 두 명 다 클리어. 임무 완수. 꿈토이.
적의 화물기를 폭파하라. 유도탄 발사.
화물기가 어딨어?
이 위쪽으로 지나갈 거거든. 저거 봐, 날아간다. 저 가자. 빵야. <laughs> 보급로를 차단했군.
이 섬은 거의 다 점령해간다. 이번에는 로켓 런처로 탱크를 터뜨리겠어. 기다렸다가 준비되면 한 번에 빵야! 후후, 명중이지. 뭐야? 한 대 더 있어? 이번엔 비행기 대충 갖다 쏴도 빵야! <laughs> 이런 게 바로 유도탄이지. 자, 그럼 이번엔 유도탄으로 지상전을 해보자고. 자, 간다. 준비 완료. 쏘세요. 근데 이게 시간차가 좀 있다고. 됐다, 빠세이! 헉, 제대로 안 맞았나봐. 이제 마무리! 적들을 모두 처치했다!
오, 이제 우리가 거의 다 점령했는데.
저 위에 요새에 두 명이 지키고 있어. 내가 저격으로 처치하도록 할게. 자, 간다. 엉덩이 딱 대. 따끔! 좋았어. 다시 한번 총알 넣고. 저기 한 녀석 보인다. 따끔!
왜 자꾸 엉덩이를 맞추는 거야?
우와, 이번엔 마지막이다. 헬기를 타고 고공에서 정찰을 해볼게.
와, 저 밑에 적군이 있다!
어디? 어디 어디? 안 보이는데?
오른쪽, 오른쪽 밑에.
어? 어디 말하는 거지?
으아, 총알 날라온다.
빨리 찾으라고 대랑아.
아, 저 밑에 화살표 보인다. 조준 발사! 헉, 탱크도 있다. 발사! 한 방에 격추 성공!
오, 이 무기는 또 뭐야?
이 무기도 엄청나다!
이제 바다를 건너서 섬으로 진격한다. 자, 그럼 내가 탱크를 끌고 올라가 볼게. 우와, 이 무기 뭐야? 오, 파괴력이 장난이 아니다. 빠세이. 저거 뭐지? 아싸, 보급. 마지막 한 대. 그렇지, 폭파.
저기서 또 온다!
헉, 몇 명이야? 하지만 나의 발사 속도로는 한꺼번에 다 죽는다고. 클리어. 오, 이거 뭐지?
아, 보급! <laughs> 발칸포 발사!
탱크다!
오, 겨우 막았네.
위험했다고. 이제 두 지역밖에 안 남았어. 이번엔 내가 탱크 부대를 몰고 나가겠어. 이번에 큰 수송기가 지나간다는 첩보를 받았다고.
비행기 소리가 난다.
아, 저기다! 지금이야! 쏴, 쏴! 마지막 한 명까지 낙하산 타고 온다! 휴, 겨우 수송기를 막았다고.
이제 마지막 섬! 꿈양이가 뚫어보겠다고! 탱크 2대1 상황 발사! 빗나갔다! 다시 한번 발사! 하하하, 명중! 이번에도 한 번에! 우와, 명중됐다! 이제 이 섬은 우리 기지가 되었다고! 보너스도 받고!
어? 새로운 땅을 또 점령해야 하는데? 이번엔 군함이라고.
우와, 뭐야! 폭탄 날라온다! 으악!
제대로 과녁을 맞춰서 발사!
이번에 명중하겠다!
격추 성공!
이번에도 침착하게 한 번에 잘 보내야 된다고. 으아, 발사!
우와, 대랑아 격추 성공!
우와, 힘들었다고.
오, 정말 무서운 전쟁 게임이었다.
자, 오늘은 아이언 마치 무서운 전쟁 게임 우리 친구들과 재밌게 플레이 봤고요. 자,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앙꾸띠.